갓 나온 따끈한 책을 소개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교유당 김선진.
베이주입니다.
오늘 교유제빵소에서 소개할 책은 근대 용어의 탄생과
말의 자연사입니다. 항상 새해가 밝아오면은 언어 공부를 목표로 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저도 그중 하나인데요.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는 언어와 관련된 책 두 종을 준비해 왔습니다.
저희가 막 교재를 출판하는 회사는 아니다 보니까 좀 막 이걸 보고 막 영어 회화를 엄청 자연스럽게 할 수 있다, 막 이런 건 아니지만 언어학적 입문 소양을 기를 수 있다, 이렇게 자부할 수 있는 책들입니다.
음.
희주 씨 말의 자연사 책 소개 부탁드려요.
우리는 언어 능력을 통해서 타인과 의사소통을 하잖아요. 근데 생물계에서 언어 능력을 가지고 있는 것은 사람뿐이라고 하더라고요.
오, 그런가?
네.
오.
그래서 이, 왜 이런 능력을 우리만 가지고 있느냐, 이런 질문에 답하기 위한 언어, 말에 관련된 책입니다.
음. 여러분 아실지 모르겠지만 이 책 말의 자연사는 어떤 시리즈의 한 종이거든요.
음, 네.
시리즈 설명도 해주세요.
번역 총서 이어 시리즈는 인천대 인문학연구소에서 만들어진 프로젝트인데요. 이 시리즈의 첫 책이 말의 자연사입니다. 사실 저는 이 책의 첫인상이 완독하기 어려울 것 같다, 조금 이해하기 힘겨울 것 같다라는 그런 이미지가 좀 강했었는데요.
음. 그럴, 음, 그럴 수 있어요. 여러분 약간 표지, 표지를 한번 보여드리면은 표지가 약간 교재 느낌이 나요. 좀 학술적인 냄새가 나가지고 좀 어려울 수 있겠다 생각이 들긴 했어요.
음.
근데 이 책이 말에 한정된 게 아니라
네. 이제 진화 생물학, 그리고 철학, 심리학과 같은 다양한 지식을 통해서 이제 인류의 진화 과정을 볼 수 있거든요.
음, 음, 음. 맞아요. 언어학을 통해 인류학을 볼 수 있는 책이니까 엄청 뜻깊은 책이죠.
음, 맞아요, 맞아요. 선진 씨 말을 들으니까 역자 후기의 일부분을 읽어드리고 싶은데요.
음.
선뜻 완독을 다짐하지 못했던 것은 이 책이 넘나드는 영역의 방대함과 도대체 서로 엮일 것 같지 않은 이질적인 이론들의 융합, 그리고 이를 풀어가는 논리관계의 생경함 때문이었다. 하지만 역설적으로 번역을 결심하게 된 계기도 동일한 이유 때문이다. 방대한 지적 성찰 곳곳에 숨겨져 있는 창의적인 의외성과 체계적인 통합 과정을 따라가면서 이를 통해 언어학적 상상력에 기분 좋은 자극을 받을 수 있었다.
음. 마지막 문장이 너무 좋네요.
맞아요.
창의적인 의외성과 체계적인 통합 과정을 따라가면서 이를 통해 언어학적 상상력에 기분 좋은 자극을 받을 수 있었다.
음.
선진 씨 근대 용어의 탄생 소개 부탁드립니다.
근대 용어의 탄생은 어, 우리가 아무렇지 않게 쓰는 말들이 어디서 생겨났고 어떻게 발전해왔는지를 담은 책인데요.
음,
제가 국문과를 나와서 그런지 좀 말의 근원을 파악하는 걸 좀 좋아해요.
음,
그래가지고 제가 본가가 천안인데 천안이 이름이 왜 천안인가 막 이런 것도 되게 많이 찾아보고 그랬었거든요.
어, 되게 흥미롭다.
<laughs> 아무튼 그런 것처럼 특정 어휘들이 근대 문명과 어떤 관계가 있는지 살펴볼 수 있는데요. 특히 경제나 어, 정치 관련된 막 민주주의, 뭐 산업 인- 이런 단어들의 말들을 보면서 근대 문명의 내면을 탐색할 수 있는 그런 책입니다.
음. 근데 이 책은 영어 키워드를 주로 다루고 있는 거죠?
응, 맞아요. 여기 표지를 보면은 영어 단어들이 몇 개 나열이 되어 있는데요. 십팔 세기에 영국이 산업혁명으로 근대로 넘어가는 그런 시기를 겪거든요. 그때 생겨난 근대 용어들을 탐색하기 때문에 제목이 근대 용어의 탄생입니다.
음,
그리고 이거 저자님이 머릿말에서 이 책은 비코식 탐구의 이정표다라는 말을 하거든요. 그 제가 그 부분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의 주인공인 근대 문명의 키워드들은 바로 이와 같은 비코식 탐구의 이정표다. 각 이정표는 말들이 쓰이고 행동한 역사적 실상으로 독자를 이끈다. 비코가 말한 그대로 특정 시간들 속에서 특정 방식으로 탄생된 원문들과의 만남을 주선하는 것이 저자의 역할이다. 저자는 역사를 주관하는 그분의 섭리를 말할 자격까지 감히 주장하지 않는다. 다만 행간에서 그것을 읽어낼 여지는 남겨두었다. 희주 씨, 제가 이 책을 설명할 때 좀 자주 드는 예시가 있는데 뭔지 알아요?
맞아요, 맞아요. 뭔지 알아요. <laughs>
<laughs> 좀 너무 흥미로운 그 소재, 썰이어가지고 제가 좀 그 서점 담당자 미팅할 때 좀 많이 쓰곤 했었는데, 여러분 미국이 왜 아름다울 미자를 써서 미국인지 아세요?
음,
그게 막 미국이 너무 아름답다 이래서 아름다울 미자를 쓰는 게 아니라 그 청나라 시절에 아메리카의 메이라는 발음을 그 아름다울 미자를 썼대요. 그래가지고 우리말에는 그 음가가 없어가지고 그 중국어를 그대로 전수받았다고 하더라고요.
음,
이게 너무 흥미로워가지고 너, 너한테도 말했었잖아. 희주 씨한테도 말했었고 서점 담당자님한테 말했었고 저희 그 교유당 서포터즈 분들이라고 서평해주시는 분들한테도 편지에 써서 보냈던 기억이 있습니다.
음, 맞아, 맞아. 음. 우리 그러면 이제 이 책들을 어떤 분께 추천하면 좋을지 한번 얘기를 나눠볼까요?
음, 좋아요.
말의 자연사는 어떤 분이 읽으시면 좋을까요?
음, 이거 두 개 다 어쨌든 언어랑 인문을 사랑하시는 분들이 읽으면 좋을 것 같긴 한데, 말의 자연사는 좀 학술적인 부분이 있으니까 언어학을 공부하고 싶다 하는 분들이 읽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제가 목차를 봤는데 목차에도 그런 좀 학문적인 내용들이 많이 담겨 있을 것 같은 걸로 구성이 되어 있더라고요.
맞아요. 음.
그래가지고 그런 분들이 읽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대 용어의 탄생은 말의 자연사보다는 조금 더 가볍고, 그리고 목차를 보면은 키워드별로 정리해져 있다 보니까 되게 편하게 수월하게 읽을 수 있는.
아, 그쵸. 접근성이 조금 더 가벼운 것 같아요. 좀 라이트 해가지고 좀 그리고 역사 서양사가 좀 많이 담겨 있거든요.
네, 맞아요, 맞아요. 음, 음.
그래서 서양사를 좀 좋아하시는 분들도 읽으면 제격일 것 같습니다.
네. 어, 리뷰나 유토피아 같은 단어가 어떻게 이렇게 생겨났는지.
음. 자유, 민주주의, 산업, 프로젝트 또 뭐 있어.
음,
<laughs> 아무튼 그런 단어들이 어떻게 생겼는지 역사를 기반으로 어쨌든 말이 태, 태어났다고 설명하고 있거든요.
맞아요. 음,
그래서 재밌게 읽을 수 있습니다. 희주 씨, 우리가 영화 추천을 많이 했었잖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이 책들과 같이 읽으면, 아, 같이 보면 좋을 영화가 있을까요?
음, 영화 말모이가 이 책들이랑 잘 어울리는 영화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선진 씨 봤어요?
음, 봤죠.
음, 음,
오랜만에 <laughs> 제가 본 영화를 <laughs> 설명해줘서 너무 기쁘네요. 그 말모이란 영화도 어쨌든 사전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 말을 하나씩 모으는 내용이잖아요.
음.
그것도 말의 근원을 파악할 수 있는 영화라서 좀 근대 용어의 탄생과 좀 맥락이 비슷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언어와 말과 관련된 재밌는 영화가 있다면 댓글로 추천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음.
오늘은 언어와 관련된 책 두 종을 준비해 봤는데요. 재밌게 보셨을까요?
교유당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다음에 더 재밌는 책으로 가져오겠습니다.
안녕!
안녕.